이분의 좌우명을 제가 소개를 하면 이분이 어떤 분인지 딱 알게 될 것 같아요. 요즘 나의 좌우명은 애자 열무. 열무라고요? 네, 애자 열무래요. 혹시 애자 열무가 뭔지 아세요? 제가 열무를 일부러 강조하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함정에 빠진 거예요. 자, 애자 열무가 뭐냐면 애를 쓰지만 자연스럽고 열정적이지만 무리 없게 하자. 이창길 개항로 프로젝트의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소개받은 인천에서 왔습니다. 개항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이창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2024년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시공하고 운영해서 그 지역을 매력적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오게 하는 이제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바로 개항로라는 지역입니다. 개항로라는 지역이고, 제가 왜 하필 여기를 선택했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인천이 서울보다 약 2.5배가 큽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이 도로 폭입니다. 사람들이 오면 누구든지 여기 오면 무단횡단을 합니다. 또라이가 아닌 이상 크락션을 누르지 않고요. 왜냐하면 도로 폭이 좁아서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양쪽 사이드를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 있는 수많은 골목들이 양쪽에 있습니다. 저는 이 골목이 굉장히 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온 겁니다. 제가 대한민국에 있으면 놀랐던 것 중에 특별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올레길입니다. 올레길. 올레길을 보고 뭘 느꼈냐면 드디어 대한민국이 드디어 불편한 것을 소비하기 시작했다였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올레길을 그 당시에 왜 갔을까요? 그냥 걸으려면 집 앞에 걸으면 되잖아요. 공원 걸으면 되잖아요. 근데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돈을 내서 휴가를 내서 비행기를 타서 알 수 없는 도로를 걸었던 겁니다. 요 당시에 서태지가 강북에 집을 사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서촌이랑 이태원에 뜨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드디어 불편한 것들에 대해서 재밌다는 사실을 깨우치기 시작한 시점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수많은 골목들이 있는 것들이 저에게는 장점으로 다가온 겁니다. 처음에 시작을 할 때 20개의 거점을 확보하고 각 지역에 무엇을 만들 것인가를 결정을 하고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저희가 개항로 프로젝트가 운영하고 있는 게 21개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 그 사이에 홍대에서 내려오시고 송도 신도시, 부평, 주안 등지에서 들어와서 장사 또는 자신의 브랜드를 운영하는 가게들이 40여 개가 생긴 겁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게 약 20개, 새로 들어온 게 40개, 아무것도 없던 지역에 약 60여 개의 가게가 생기면서 사람들이 이제는 무엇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들의 전체 로고들입니다.
2018년 2월 달에 카페, 브라운핸즈라는 카페를 기점으로 시작해서 최근에는 마계 인천 페스티벌, 그리고 마계 도가, 인천맥주 호랑이 등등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지금도 오픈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 덕질입니다. 원래는 학부는 경영학과 출신이고 석사는 사회학, 박사는 관광을 공부했는데 제가 건축에 빠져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귤창고입니다. 귤창고. 귤창고를 이렇게 집으로 renovation을 한 겁니다. 저희 가족 중에서 꼭 제가 뭐 하겠다고 하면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집안에 그런 사람이 있죠. 근데 그 사람 말을 반대로 하면 다 성공합니다. 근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그분이 저보고 여행을 가자는 겁니다. 어디 갈까요? 그랬더니 캐러반 아시죠? 캐러반. 캐러반을 자러 가자는 겁니다. 그래서 갔습니다. 갔더니 우리가 가평인가의 캐러반 폐교에 가서 캐러반이 한 40대가 쫙 서 있는데 50cm 간격으로 붙어있는 그 잠을 잔 겁니다. 그 당시 대한민국이 어땠냐면 캐러반에 자고 싶어서 가평에 있는 폐교에 가서 옆집 아저씨가 코 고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불편하게 자는 겁니다. 뭐죠? 굴절될 경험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당시 또 뭐가 유행이냐면 플로방스 풍 펜션, 산토리니 풍 펜션. 그럼 내가 가평 산토리니 풍에 있으면 나는 가평에 있는 거예요? 산토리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양평 산토리니 풍에 있으면 내가 가평에 있는 거야? 양평에 있는 거야? 산토리에 있는 거야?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하다가 그 다음에 간 게 뭐냐면 이제 이런 모습인 겁니다. 이렇게 제주도 전역에 약 7개의 독채 펜션을 만들어서 이게 했던 겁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이 말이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바뀌었냐면 옛날에는 야, 강릉으로 여행 가자. 주변에 잘 데가 어디야? 근데 이때부터 무슨 말이 들기 시작했냐면 사람들이 파인 스테이라는 말을 나오기 시작하고 이때부터 숙박을 먼저 지난 다음에 주변에 뭐가 있어? 라는 말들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기획해서 만든 것들이 대한민국의 하나의 비즈니스가 되고 사업 모델이 되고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쓰기 시작하는 걸 보니까 묘하게 재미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또 끝나지 않은 겁니다. 공간을 바꿨더니 사람이 바뀌는 겁니다. 그렇다면 거리가 바뀌면 어떻게 될까라고 해서 시작했던 게 바로 개항로 프로젝트입니다. 지역에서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도시를 분석하는 것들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지금부터 한번 인천이라는 도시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인천입니다. 인천. 인천은 서울이랑 붙어 있어요. 저에게 인천을 뭔지 아십니까? 딱 한마디로 말하면 패배감입니다. 패배감. 저에게는. 왜냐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선생님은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무슨 말이냐면 공부 잘해서 서울 가야지. 회사는 서울 다녀야지. 나처럼 인천 바닥에 살고 싶어? 이런 말을 맨날 듣고 살았어요. 지금 인천이라는 도시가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 개항로에 놀러 오시면 약 10분만 걸어가면 바다인데 바다를 하나도 못 느껴요. 인천은 왜 못 느끼냐면 인천에 있는 모든 바닷가 라인은 군사시설, 산업시설, 공업시설, 다른 말로 하면 민간인 통제구역인 겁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우리나라도 인건비가 올라가고 산업사회에서 제조업사회에서 매력사회로 가면 갈수록 그런 공장들은 비게 될 것이고 Korea Industrial Vintage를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도시는 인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인천에서 좀만 잘하면 1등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인천은 선입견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한 겁니다. 롯데리아 갈 때 광주로 가세요?
전주 가시. 왜 그렇죠? 똑같으니까. 아, 오랜만에 우리 다 같이 강릉 왔으니까 김밥천국 콜 이래요? 안 그러잖아. 왜 그렇죠? 다 파니까. 똑같으면 어디 간다? 가까운 데 가는 겁니다. 그 서울 애들이 내 거를 똑같이 카피 뜨면 저는 다음 장. 따지면 저는 망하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가까운 데 가니까. 그러다 발견한 게 뭐냐면 두 가지입니다. 네. 철학과 시간인 거죠. 그러다 발견한 게 뭐냐면 노포, 오래된 가게입니다. 바로 이분들인 거죠. 이분들은 어떻게 카피했어요? 이분들을. 한 자리에서 40년, 50년, 60년 동안 똑같은 일을 하고 있고 사람들에 대한 태도, 음식의 맛, 분위기 이걸 어떻게 카피 뜹니까? 그래서 이분들을 제가 발견한 겁니다. 재밌는 게 뭐냐면 개항로에는 40년 이상 된 노포가 내가 조사해봤더니 60개가 넘게 있는 거예요. 이때부터 제가 시작한 게 뭐냐면 올드앤뉴라는 지역 브랜딩을 시작한 겁니다. 이때부터 올드앤뉴라는 상권 브랜딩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오지랖이 넓은 편이어가지고 아무 자료가 없는 거예요, 노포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직접 조사하고 인터뷰해서 글을 남긴 겁니다. 다음 장. 예, 그래서 이렇게 전시회도 하고 다음 장. 이 책도 쓰고 이제 이런 일들을 하게 되면서 개항로 프로젝트는 스테이지 2가 된 겁니다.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 하면서 MZ들이 팬덤이 만들어지고 갑자기 인스타그램이 늘어나고 DM이 늘어나고 이제 그런 식으로 바뀌기 시작한 게 제가 생각하기엔 이 당시가 개항로 프로젝트 스테이지 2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더 우리가 고유성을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특별해질 수 있을까? 라는 고민했고 그 다음 결정한 거 뭐냐면 노포랑 우리랑 힘을 합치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광신제면소라고 보이시죠? 이걸 네이버에 검색하면 뭐라고 나오냐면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쫄면을 만든 곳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개항면을 만들 때부터 이 면을 광신제면소와 협업을 하려고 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순간 뭐가 되는 거죠? 우리 개항면은 새 거잖아요. 새 거는 카피가 되죠. 근데 저분과 협업을 하는 순간 광신제면소의 지역성과 역사성과 서사가 개항면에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순간 개항면을 특별해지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저한테는 많은 미디어들이 연락이 옵니다. 저분들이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뭐가 되느냐면 지역 전체가 브랜딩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브랜딩의 파워인 겁니다. 여기 개항 통닭입니다. 간판을 이 옛날에 영화 간판을 그렸던 분한테 부탁을 해서 그린 거예요. 개항로 통닭은 올드앤뉴라는 상권 브랜딩 차원에서 하나의 도구인 간판을 가지고 하나의 무기를 장착하게 되는 겁니다. 올드앤뉴라는 지역 브랜딩을 하고 있고 올드앤뉴라는 상권 브랜딩을 하고 있고 노포랑 협업을 해서 간판을 만들어서 개항로 통닭은 카피되지 않은 또 하나의 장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기획을 하거나 비즈니스를 하거나 뭐 어떠한 것을 할 때든지 간에 저는 꼭 한 문장을 만들고 시작합니다. 또는 한 문단의 글을 씁니다. 아니면 슬로건을 잡고 시작합니다. 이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헤매지 않아요. 자, 개항로 맥주는 지역성을 포함한 공감할 수 있는 술이라고 정한 겁니다. 제가 청담동에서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안 만들었죠. 근데 우린 인천이잖아요. 인천. 제일 못 사는 지역. 그래서 지역성을 포함한 공감할 수 있는 술이라고 정하고 이제 개항로 맥주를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이분이 누구냐면 1937년생이에요. 한 자리에서 목간판을 60년 동안 만드신 분인 거죠. 저는 이분의 가치를 알아본 겁니다. 저분의 가치를 알아보고 부탁을 드린 겁니다.
뭘 부탁했냐? 개항로 맥주를 사기 위해서 이 개항로라는 글씨를 써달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저기 개항로 간판도 저분이 만들어 주신 거죠. 이분을 저희가 스타로 만든 겁니다. 스타로. 셀럽으로. 이분은 스타가 되고 셀럽이 돼서 이분에게 많은 사람들이 간판하게 만드니까 저는 이분을 유명하게 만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지역 자원인 노포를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알려내는 것만으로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낸 겁니다. 처음에 마기천 페스티벌 하는데 두 가지 포스터가 날라온 거죠, 저한테. 디자이너가 준 거예요. 근데 하나는 되게 얌전하고 하나는 특이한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이 얌전한 걸 고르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내가 감을 잃었나? 왜 이걸 사람들이 고르지? 그 걱정을 했어요. 그러다 뭐 했냐면 저런 포스터의 바로 미터가 뭐겠어요? 앨범 자켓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뮤직에 들어가서 1위부터 몇 위까지 앨범 자켓을 스크린 캡처로 작년에 뜬 거예요. 다 어때요? 다 비슷해 보이죠? 다 비슷해 보이잖아. 사람들은 왜 다 비슷한 걸 할까? 익숙하니까. 요 포스터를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 공무원들이 싫어해요. 왜 싫어할까요? 없는 게 있어요. 없는 게. 자, 뭐가 없어요? 주체와 주관이 없어요. 또 뭐가 없어요? 장소가 없어요. 또 뭐가 이상해요? 시간이 이상해요. 11시 2시까지래요. 제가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왜? 일부러 만든 거야, 일부러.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요. 남녀노소 아무나 오지 말라고. 누구만 오냐? 철저하게 우리랑 놀고 싶은 사람만 오라고. 안 와주셔도 되니까 오지 말라고. 아셨습니까? 그래서 만든 게 마귀 인천 페스티벌이고 저희는 철저하게 저희가 원하는 것만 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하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 아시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다 철저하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 하는 거예요. 말씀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남녀노소 누구나 배려하는 지역 축제를 만들어 쳐봐요. 그다음 그럼 누구 불러야 돼요? 트로트 가수 불러야지. 트로트 가수. 막 나잖아. 그리고 또 있잖아요. 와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와주시는 분들. 직장 끝나고 막 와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배고플 거 아니야. 근데 뭐 준비해야 돼? 그분들을 위해서. 떡볶이 준비해야지. 순대도 준비해야지. 오뎅도 준비. 김밥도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모든 사람을 배려했지 내가 지금. 그럼 뭐가 돼요? 아무 데서나 보는 지역 축제. 모든 사람을 배려하면 아무 데서나 보는 지역 축제가 되는 겁니다. 특히 자기가 하는 일이 매력과 관련된 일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모든 사람을 위한 지역 축제를 만드는 건 1990년대로 끝난 거예요. 봐. 그 당시에는 대한민국에 축제가 10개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우린 100개가 필요했던 거야. 근데 축제가 10개밖에 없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10개를 모든 사람이 올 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10개밖에 없으니까. 근데 지금 우리 100개가 필요한데 지금 대한민국 몇 개 축제가 1000개 있어요. 그러면 축제를 어떻게 만들어야 돼? 똑같으면 가까운 데 가는 겁니다. 전주가 지역 축제 아마 똑같이 만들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전주까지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아요? 안 오는 겁니다. 똑같으면 어디 간다? 가까운 데 가는 겁니다. 다음 장. 이런 것도 했어요. 이거는 얼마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됐어요. 저기 인천에 제가 뭐 했냐면 마개 신발 던지기를 했습니다. 마개 신발 던지기를. 누구나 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왜냐면 내가 사람들한테 신발 던지기 얘기했더니 사람들이 자기가 다 잘한다는 거야. 이상하다. 어떻게 모든 사람이 잘한다고 생각하지? 신발 던지기가 뭐 대단한 거예요? 근데 자기는 30년 전에 잘했대. 30년 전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장심이에요. 다음 장.
이렇게 글도 쓴 거예요. 이렇게 글도. 몇 명 왔는 줄 알아요? 신발 던지기 하러? 300명이 온 거예요. 300명이. 신발 던지기 하러 300명이 왔다고. 신발 던지기 하러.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죠. 신발 던지기 이렇게 하는 거. 내 맘대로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전주에서 여러분 맘대로 하세요. 이렇게 만만하게 보이려고 와시바 싸가지고 헬륨에 풍선 달아가지고 신발 던지는 거야. 이게 뭐냐면은 시구가 아니라 시발. 신발 던지는 거. 이런 걸 한 거예요. 왜 있을까요? 만만하게 보이려고, 만만하게. 그랬더니 무슨 냐면 난리가 난 거야, 난리가. 난리. 300명이 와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되게 웃긴 게 이렇게 했더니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연락이. 그 전에. 인스타에 원래 연락이 누구한테 올렸는 줄 아세요? 생생정보통 PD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PD 2명이 여기에 선수로 참여했다는 거예요. 아시죠? 그런데가 실제로 내가 직접 부르려고 그러면 비용이 들잖아요. 그분 직접 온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제일 먼저 와서 제일 늦게 갔어요. 끝까지 참여하고 촬영해서. 옛날에는 비즈니스를 할 때 내가 남이 좋아하는 거를 팔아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걸 2밖에 못했어요. 근데 요새는 내가 좋아하는 거를 9를 하고 남이 좋아하는 걸 1을 해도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왜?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가 발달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걸 할 수 있으려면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 라이프 스타일은 뭔지, 나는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무엇을 할 때 가장 잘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들과 있을 때 행복한지, 돈, 명예, 우정, 가족 중에서 진짜 중요한 생각하는 게 뭔지, 나는 무엇을 최고의 가치를 여기는지, 무엇을 실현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철저하게 욕망을 드러내는 겁니다. 나는 돈이 필요한 사람인지, 나는 지분이 필요한 건지, 내가 대표가 하고 싶은 건지, 내가 권력을 잡고 싶은 건지, 내가 미디어에 노출되고 싶은 건지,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하는 게 좋아요. 같이 일하기 전에, 일하기 전에. 근데 어떻게 전달한다? 이게 포인트예요. 어떻게 전달한다? 말을 예쁘게 해야 돼요. 상대방 기분 나쁘지 않게 해야 돼요. 아셨습니까? 나의 철저하게 욕망을 표현할 때 어떻게 한다? 말을 예쁘게 해야 돼요. 다수결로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 다수결로 만들면 점점 평범해집니다. 아시겠습니까? 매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합의해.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한 명도 안 빼놓고 다 합의해. 다 합의했어. 그게 매력적이에요? 모든 사람이 합의해서 한 명도 불편함이 없어. 그럼 뭐죠, 그거는? 평균인 거예요. 평균은 뭐죠? 평범한 거예요. 대한민국은 더 이상 평범할 필요가 없는 국가가 된 겁니다. 우리가 이제 매력을 만들어내고 있고 산업사회에서 매력사회로 넘어가면 매력이 중요한 시대가 된 겁니다. 내가 만든 기획을 딱 제안서를 제출했는데 10명 중에 8명이 우와 좋아해. 별론 거예요. 내가 딱 냈더니 2명만 좋아하고 8명이 극렬하게 반대를 해. 그때 살짝 웃으시면 됩니다. 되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시대가 바뀐 거예요. 트렌디한 게 트렌드를 따라가지 않는 게 트렌드랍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서는, 특히 로컬에서는 많은 지역에서 가서 보면은 서울을 따라하려고 해요. 서울을. 서울을 따라하면 안 갑니다. 우리가 베트남 가서 순대국밥집을 안 가듯이 전주는 전주만의 것을 해야 돼요. 그럼 전주만의 것은 뭐죠? 여러분의 것인 겁니다.
도시의 거가 아니라 이제는 개인의 열망들, 각자들이 원하는 거 100명이 모여서 원팀이 돼서 하나를 만드는 시대는 끝났다고. 이제는 여기 도시에 살고 있는 한 명, 두 명, 한 명, 두 명이 각자 원하는 것들이 합쳐져서 모자이크로 만들어졌을 때 그게 전주가 되는 거라고. 그래야지 전주는 계속 바뀌어가는 거예요. 계속. 각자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지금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시대인 거예요. 다음 장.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용기를 내서 남의 눈을 의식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해야 돼요. 해도 됩니다. 하셔요. 남들 10명 중에 8명이 반대하면 아싸 이렇게 하시면 돼요. 쫄지 말고 하고 싶은 하십시다. 그대로 됩니다. 감사합니다.